신랑 수업 김동완이 결혼하면 경제권을 갖겠다고 말했다. 24일 방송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이하 신랑 수업 111회에는 서윤아가 친한 동생인 가수 조현아에게 김동완을 소개해줬다. 이날 서윤아는 조현아와 한 카페에서 미리 만나 근황 토크를 나눈다. 특히 조현아는 서윤아 김동완의 만남 과정은 물론 현재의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듣더니 나만 믿으라며 내가 그분, 김동완을 샅샅이 파악해보겠다. 만약 그분이 마음에 들면 형부라고 부를게라고 둘만의 약속한다. 잠시 후 김동완이 등장하고 조현아는 김동완과 정식으로 인사를 나눈다. 이후 식사를 하다가 조현아는 김동완에게 혹시 나중에 결혼하면 경제권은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본 적 있냐? 라고 묻는다. 이에 김동완은 경제권은 100%로 내가 가질 것이라고 답한다. 스튜디오에서 이를 듣던 멘토 군단은 엥? 이라며 단체로 놀라고 문세윤은 뒤에 이유가 좋아야 할 것 같은데? 라며 걱정한다. 김동완은 이와 관련해 자기 생각을 털어놓고 조현아는 나름대로 수긍의 반응을 보인 뒤 다음 질문을 던진다. 만약에 윤아 언니가 일탈하게 된다면? 이라며 김동완의 반응을 떠보는 것. 김동완은 즉각 자신의 대처법을 밝히고 이를 들은 서윤아와 조현아는 너무 무섭다라며 후덜덜 떤다. 급기야 서윤아는 등골이 오싹해졌어라며 동공지진을 일으킨다. 과연 김동완의 답변이 무엇이었을지, 그리고 조현아는 김동완을 형부라고 부를 수 있을지 궁금증이 쏠린다. 그런가 하면 김동완은 현재 싱글인 조현아에게 어떤 남자를 좋아하냐? 라고 물으며 환심을 사려한다. 조현아는 키 크고 인상이 좋은 남자가 좋다고 어필하고 김동완은 에녹과의 소개팅을 제안한다. 그러나 이날 근데 에녹이 6대 독자인데 괜찮냐? 라고 덧붙여 모두를 빵 터지게 만든다.